Здравствуйте, 팀매스입니다. 오늘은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자, 말 그대로 등차 수열을 쭉 나열해 놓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더해봐라. 그럼 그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걸 합이라고 하는데, 합은 이제 sum이라는 문자에 의해서 s라는 기호를 많이 써서 sn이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sn 하면은 a1부터 쭉 더해서 an항까지의 합을 의미한다. 그래서 S10 하면 10항까지의 합, S20 하면 1항부터 20항까지의 합인데, 자, 공식이 두 개가 있어요. 반드시 외워야 되는 게, 이 첫 번째 항이 뭔지 알려주고, 그 다음에 그 끝에인 n번째 항이 뭔지 알려줬을 때 공식이 있고, 첫째 항이랑 그냥 공차만 알려줬을 때 그 공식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이 두 개를 반드시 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첫째 항이랑 n항을 알려주면은, 즉 마지막 항을 알려주면은 그 첫 항이랑 끝 항을 더해요. 그 다음에 그 개수를 곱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하는 게 전체 합이 됩니다. 즉 첫째 항이 A1이 1이고 A10이 5다. 그랬을 때 1항부터 10항까지의 합은 그러면 2분의 10개인데 1 더하기 5 이렇게 풀어주면 얘가 S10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D일 때 합을 구하는 공식은 SN은 2분의 해놓고 n 플러스 n 곱하기 괄호하고 2a 플러스 n-1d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한 번만 더 써볼까요? SN은 S10은 여기 똑같이 해볼게요. S10은 그러면 2분의 10개 해놓고 첫 항이 1이라고 했죠? 그럼 2 플러스 n-1은 9죠? D가 만약에 D를 안 정했네요. D를 뭐 2라고 하면 9 곱하기 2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공식만 다시 써보면 2분의 n 괄호하고 2a 플러스 n-1d. 일반항이랑 살짝 요만큼만 보면 일반항이죠. 그래서 일반항이랑 살짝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외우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라는 말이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첫째 항은 어차피 S1이랑 같아요. 1항까지의 합이니까 그냥 1항만 더한 거니까. 그래서 이게 반드시 똑같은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n번째 항까지 합해서 그 전항인 n-1번째 항까지 합을 빼버리면 an이다. 자, 이거 반드시 외워야 돼요. n이 2일 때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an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a1 더하기 a2 더하기 해서 an까지 합해서 a1 더하기 a2 해가지고 an-1 이거 전까지 합을 구한 다음에 얘네 둘이를 연립해서 빼버리면 얘만 남겠죠. 다 약분되고, 다 빼줘서 없어지니까 이걸 쓴 거예요. 얘가 sn이고 얘가 sn-1이니까 AN은 다시 말해서 SN-SN-1이다. 근데 이걸 꼭 쓸 때 이렇게 해놓고 자, S1이랑 A1이랑 같은가? 이걸 꼭 확인을 해야 돼요. 만약에 이게 달랐다. 근데 문제에서는 원래 SN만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일반항은 우리가 찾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다르면 A1은 아니에요. 무조건 S1이 첫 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n에다가 1을 넣었을 때, 즉 A1은 S1-S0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이 S0이란 건 원래 존재하지 않잖아요. 근데 어떤 식에 의해서 없어질 수도 있는데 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렇게 S0이라는 새로운 모양이 나오니까 이런 항은 없는데, 그래서 얘는 틀린 말이 되면서 그냥 이게 첫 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잘 생각을 해보고 문제 좀 몇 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항은 4고 다섯 번째 항은 20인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S30을 물어봤어요. 자, 얘는 A 플러스 D가 4라는 거죠. A5는 A 플러스 4D가 22니까 얘네들 연립해서 빼주면 마이너스 3D가 마이너스 18, D는 6이 되겠죠. 그럼 A는 마이너스 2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S30, 30번째 항 n이 30일 때 이 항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S30은 2분의 30 괄호하고 2A 해주면 마이너스 4죠. 플러스 n-1 하면 29예요. 거기다 D는 6이고요. 그래서 이거를 풀어주면 15 곱하기 170 이렇게 되니까 얘는 자, 15 곱하기 17을 해주면 7, 35, 105, 5, 1, 5, 1, 1, 200, 2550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 자, 2번을 봅시다. 첫째 항이 14고 공차가 마이너스 4인데 SN이 결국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SN의 최대값을 물어봤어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공차가 음수이기 때문에 숫자가 점점 점점 작아지면서 언젠가는 음수가 돼요. 근데 계속 음수를 더해버리면 숫자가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음수가 되기 전까지 음수가 아닌 항들의 합만 풀어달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음수가 언제가 나온지 구하기 위해선 일반항을 찾아봐야 돼요. 그럼 얘는 14 플러스 n-1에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4n 플러스 18인데 이게 0보다 작아지는 건 4n이 18보다 클 때니까 n은 4. 얼마 얼마보다 클 때죠. 즉 5항부터는 음수가 되는 거죠. 결국에는 최대값은 S4항이 되는 거예요. 네 번째 항까지 합. 그럼 얘는 2분의 네 번째 항에 2a 해주면 28이죠. 플러스 n-1이면 3이고 d는 마이너스 4 이거니까 얘는 약분해주면 2 해놓고 28 더하기 마이너스 12죠. 그럼 얘는 결국에는 2 곱하기 이거 쓰지 말고 16이니까 답은 32가 되는 거죠.
자, 3번을 보죠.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4로 나누면 3이 남는 수. 뭐죠? 3, 7, 11, 15 이렇게 가겠죠? 즉 4의 배수인 4, 8, 12, 16 이렇게 가는 숫자 중에서 하나씩만 빼주면 돼요. 그럼 다 나머지가 3이 되죠? 그러면 계속 가가지고 99까지 가겠네요. 그럼 1부터 100까지 숫자 중에서 4의 배수는 100으로 나눠보면은 25개가 있죠? 그러면은 3부터 99도 이것도 총 개수가 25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그냥 첫 항이 3이고 끝 항이 99인데 전체 항의 개수가 25다 해서 첫 항과 끝 항을 알 때 쓰는 공식을 쓰면 더 쉽게 풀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2분의 25개에 3 더하기 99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2분의 25 곱하기 102가 되죠. 2로 약분해주면 51이니까 최종적으로 51 곱하기 25는 5 1은 5, 5, 25, 2 1은 2, 2, 5, 10. 그러면 1, 2, 7, 5, 1275가 답이 되겠네요. 자, 한 문제만 더 보도록 하죠. n항까지 합이 sn인데 다음과 같이 주어질 때 일반항을 구하라. 자, 봅시다. 일반항은 sn-sn-1 요거를 꼭 명심해둬요. 그리고 a1이랑 s1이 같은지 얘를 꼭 확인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자, 1번 문제는 an은 sn은 n제곱 마이너스 3n이죠. 거기서 뺄 거예요. sn-1. n에다가 n-1 넣은 거예요. n-1의 제곱 빼기 3의 n-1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얘는 식을 풀어주면 n제곱 마이너스 3n 그대로 있고 뒤에 거 풀어주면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마이너스 3n 플러스 3 이렇게 돼요. 둘이 빼주면 n제곱 n제곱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3n 빼주고 남는 게 2n 마이너스 4 이게 일반항이 되는 거죠. 반드시 요걸 확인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자, a1은 마이너스 2죠. 그 다음에 S1도 여기다 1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2가 나와요. 괜찮나요? 그럼 얘는 AN이 2n 마이너스 4다. 1번 이렇게 푸는 거고요. 자, 두 번째 항을 볼게요. AN을 구하면 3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3의 n-1의 제곱 n-1 플러스 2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식을 풀어주면 얘만 먼저 풀어주면 3n제곱 마이너스 6n 플러스 3 플러스 n 마이너스 1 플러스 2 해놓고 3n제곱 3n제곱 n, n, 2, 2 다 빠지고 남는 게 마이너스 붙어있는 요거죠. 얘는 6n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얘도 첫 항이랑 끝 항이랑 같은지 봐야 돼요. A1은 4네요. S1은 자, 여기다가 1을 넣어보면 3 더하기 1 더하기 2니까 어? S1은 6이에요. 다르죠 지금? 그럼 얘는 내가 지금 구한 최종적으로 AN은 6n-2인데 이거는 n이 2항부터만 성립을 하고 A1은 6이다. S1을 맞춰줘야 돼요. 이렇게 따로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요 마지막 문제만 조금 잘 생각을 해서 문제를 좀 더 풀어보시면서 연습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